자기가 풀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어, 장시간 고민하고 어, 머리를 썩히다 보면요, 수학에 대한 거부감을 크게 증폭시키는 결과가 나와요. 숙제를 줬으면 적어도 답은 줘야 돼요. 지난 동영상에서는 그 공부를 도와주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해야 될 것 세 가지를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철저하게 하나의 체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밑에 주춧돌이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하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쌓아 올리기 어렵습니다. 단계에 대한 개념은 조금 가지고 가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크게 나눠봤어요. 초등학교 저학년은 사칙연산, 자연수의 가감승제를 하는 개념을 익히게 돼 있고요. 초등학교 고학년은 분수의 사칙연산을 익히는 과정으로 되어 있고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함수 개념을 중심으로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세히 들여다보면 중학교 내에는 크게는 대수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요. 기하가 한 삼십 퍼센트, 통계와 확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하든 대수든 결국은 함수 개념을 익히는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고등학교가 되면 중학교 때 공부했던 함수, 방정식 그런 내용들을 이제 삼 차, 사 차, 오 차 이렇게 고차 방정식과 고차 함수를 다룰 수 있는 능력으로, 그리고 그것이 기하하고 연결되어서 입체도형이나 평면도형의 계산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 그리고 좌표계하고 어떻게 연관되는 것들을 익힌 다음에 미적분 개념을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아시아권이 거기까지 가게 돼 있고요. 실제로 북미, 미국과 카나다 아이들, 뭐 혹은 뭐 서유럽권의 아이들도 그렇게까지 공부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적분 공부는 어, 선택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수학 커리큘럼이 상당히 다른 나라의 커리큘럼보다 조금 과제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정하게 보면 아이들 중에 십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이 미적분 개념을 소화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학생들한테 사실은 수학이 상당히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셈이에요. 평가 방법이나 뭐 수능 체제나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우리 같은 아무런 힘이 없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변화는 아니고요. 국제적인 기준에서 이것이 좀 더 효율적이다, 아니면 학생들의 사회 진출을 하는데 보다 더 중요한 내용들이 이런 것이다, 뭐 이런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이루어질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이라는 게 단계별로 구축되어 있다는 걸 이해하시고 우리 아이가 과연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어느 정도는 파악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 두 번째 아이들한테 해줘야 될 것은 수학을 퍼즐처럼 느끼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어떤 선생님들 혹은 어떤 부모들은 아니 공부하는 게 뭐 어떻게 즐거울 수가 있어요. 다 참고 하는 거죠. 공부를 뭐 즐거운 경험으로 만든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한때 뭐 edutainment라는 말도 유행을 한 적이 있어요. 뭐 공부를 어떻게 좀 엔터테인먼트처럼 만들면 아이들이 재밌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개념을 가지고 새로운 마케팅을 하는 벤처에서도 있었고, 또 그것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굉장히 강력한 비판을 받습니다. 아이들이 재밌는 것과 공부해야 되는 것들이 같이 주어지게 되면 누가 공부를 하겠냐. 재미만 빠져들 것이다. 컴퓨터 게임에다가 수학이나 익히는 내용들 섞어서 주면 애들이 게임을 하다가 어, 수학적인 훈련이 되지 않을까요? 이런 식의 접근 방법이 있으면 아이들이 어느 순간에는 다 게임적인 요소에만 빠져들고 결국은 좀 더 재밌는 게임을 하는 쪽으로 유도가 되지 인상을 쓰면서 공부하는 쪽으로 가겠느냐. 그런 것이죠. 근데 제가 늘 강조하듯이 적어도 초등학교 아이들까지는 학습과 놀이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아이가 어, 학습 활동을 놀이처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랬을 때 상당히 효과가 높은 게 사실이거든요. 같은 맥락에서 제가 학습 만화를 배관시하지 말라는 얘기도 드리는 것이고, 아, 수학 공부를 하더라도 적어도 초등학교 이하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할 적에는 수학 문제 풀이를 퍼즐 풀이처럼 느끼게끔 하라는 거죠. 그것이 가장 효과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학원에서 굉장히 난이도 문제를 한 이십 문제를 주고 풀어와라, 숙제를 해라. 그래서 아이들이 풀다가 못 풀고, 그때 제가 재미있게 느끼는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문제만 주고요, 답을 안 줘요. 해설지를 안 줘요. 그러면 아이들이 풀 수가 없는 경우가 상당히 있거든요. 물론 풀 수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숙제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이런 걸 평가할 수도 있겠죠. 근데 부작용이 큽니다. 아이들이 어, 답이 없는 문제, 자기가 풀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어, 장시간 고민하고 어, 머리를 썩히다 보면요, 수학에 대한 거부감을 크게 증폭시키는 결과가 나와요. 숙제를 줬으면 적어도 답은 줘야 돼요. 애들이 그러면 답을 베끼고 말, 말겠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답을 먼저 보고 그걸 베끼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겠어요? 마음이 급하고 시간에 쫓기는 아이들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수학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답과 문제를 제공했을 때 문제를 가지고 자기가 풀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렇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안 풀려요. 그러면 답을 보고 거기에 있는 해설지를 읽어보도록, 꼼꼼히 들여다보도록 유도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수학 학습이 큰 벽처럼 느껴지고 퍼즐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퍼즐책을 사서 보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럼 그 퍼즐책을 가지고 애들이 답을 먼저 보고 풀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자기 힘으로 풀어보려고 그래요. 그러다가 궁금해지면, 아, 정말 못 풀겠어. 이 답이 뭘까? 궁금해지면 답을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이 어떻게 나왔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 생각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학습 활동이거든요. 그렇게 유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수학은 매일 하는 게 좋아요. 매일 오 분씩, 십 분씩. 문제, 네 문제. 특히 초등학교 아이들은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실력이 돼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에 걸맞는 속도가 나오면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해야 될 것은 수학의 단계를 이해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학교 개념, 고등학교 개념, 그리고 들어있는 요소들을 조금은 이해하셔가지고 아이가 어느 수준에 도달했는지 파악하고, 이런 것도 있어. 단계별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고, 수학을 푸는 걸 퍼즐처럼 느끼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매일매일 조금씩 공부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